진정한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경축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광복은 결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 겨레의 백절불굴의 독립투쟁이 없었다면 열강이 한국의 독립을 인정한 카이로 선언 등이 없었을 것입니다. 남과 북이 협력하여 절호의 기회를 살려 우리의 저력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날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표창장 고 임창현 위는 대한민국의 자주 독립과 국가 건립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8월 15일 대통령 문재인 대독. 손자 임기성님에게 수여됩니다. 고 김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외손자 방재근님에게 수여됩니다.
존경하는 300만 인천 시민 여러분, 애국지사 독립유공자와 그 가족 여러분, 그리고 홍기우 광복회 인천시 지부장님을 비롯한 보훈단체장님과 회원 여러분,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73년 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이름을 되찾고 나라의 주권을 다시 세웠습니다. 300만 시민 여러분이 시장이 되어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하는 이 길을 애국 선열과 호국 영령들께서 언제나 굽어 살펴 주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야호!
에브리바디 스크림 경기도.
경기도가 만드는 행복한 복지 세상을 열어갈 경기복지재단. 경기복지재단이 대한민국 복지를 열어갑니다.